대구 아파트 매매 가격 백일 주 연속 하락. 하지만 범어동 아파트 값은 신고가 행진을. 최근에 나온 대구 수성구 관련 부동산 기사인데요. 저는 정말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네? 별거 없다고요? 솔직히 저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성구에서 나타나는 기이한 신호들 때문에 경각심이 생기는데요. 어떤 신호냐면 지난 칠월에 청약해서 미분양 났었던 수성구 범어동의 어나드 범어 아시죠? 여기가 최근에 고층 위주로 계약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대형 평형 위주이고 분양가도 이십억대부터 시작해서 결국 텅텅 빌 거다, 반값 할인해야 팔릴 거다 했지만 현실은 예상과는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 수성구 집값은 떨어질까요? 사실 떨어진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수성구의 케이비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계속 계속 하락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 대비 영 점 영이삼 퍼센트 하락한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세 지수를 보시면 전주 대비 영 점 영삼구 퍼센트 올랐는데요. 저희는 대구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전세가는 올라가면서 일부 인기 단지들의 매매가가 오르고 있는 건 아닌가, 작은 불길이 퍼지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싶은데요. 선생님은 이 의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이 가시나요? 이천육 년 팔월 입주한 황금동에 위치한 사천 세대 규모 인기단지 캐슬골드파크 전용 팔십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십일월 팔일에 천백십오 동 십오 층 물건이 육억 이천에 거래를, 십일월 삼일에는 천백십일 동 이십 층 물건이 사억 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의 평균이 조금씩 오르는 것 보이시죠? 모든 단지가 이렇게 오르진 않지만 현재 상황에 이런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전세가를 보시면 평균가가 삼억 오천대로 모이고 앞으로 더 치고 올라갈 흐름입니다. 왜냐면 물량이 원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도 등록된 전세 매물은 한 건 삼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래서 저희는 지금 수성구 부동산 흐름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는 이 데이터를 무시하면 앞으로 수성구의 입성이 불가능할 수도 있을 거다라고 극단적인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대구 집값은 하락할 거다, 지금 가격에 비해서 반토막 가격이 정상이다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보신 데이터와 저희의 예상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수성구의 이런 단지 흐름은 꼭 보시고 가능하시다면 이런 느낌의 단지로 선택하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입주한 힐스테이트 범어센트럴 매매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일에 전용 팔십사, 백삼 동 삼십 층 물건이 구억 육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시월 일일에는 백사 동 삼십육 층 물건이 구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앞에서 보신 수성구의 전체 데이터처럼 떨어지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저는 떨어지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거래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러다 매물 소진이 되고 수요가 몰리면 집값은 오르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이 인근에 아파트 많아서 오르기 힘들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수성구 전세지수 오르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인기 단지 위주로 접근하라 말씀드린 겁니다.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이십사일에 백사동 이십오 층 물건이 사억에 거래가 되었고 구월 이십이일에는 백사동 삼십사 층 물건이 사억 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단지 전세가 흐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혹시 상승하는 걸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그건 아니고 중심축이 다져진다라고 보여집니다. 호가도 찾아보시면 일단 물건들도 많이 없고 가격은 사억 칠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전체적으로 물량이 많아서 전세 호가가 많이 안 오르는 모습인데 여기는 좀 높죠? 개인적으로 이건 양호한 편이고 이번에 전세 소진이 되면 다음 이사철에는 큰 폭으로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거기다 투자 수요나 전세 수요까지 더해진다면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순으로도 보면 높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삼 동 사 층 물건이 구억 이천만 원에 백삼 동 이십이 층 물건은 구억 칠천만 원에 올라왔는데요. 최고가로는 일일월 일일일에 탑층 물건이 십이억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혹시 최신 등록되는 가격이 최고가로 향하는 거 보셨나요? 집주인들도 현재 분위기 알기 때문에 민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요? 이억은 떨어져야 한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대구의 경우 규제가 있는 건 아니고 현재 상황으로 규제가 들어올 확률은 낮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는 대구 수성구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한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지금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전세가가 오르니까 집값 오를 신호로 보시고 매매를 많이 하십니다. 실제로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고요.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즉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구에서 인기가 많은 수성구는 현재 시점에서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 개 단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이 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대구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업무지구와 접근성도 좋은 대구 수성구 아파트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대구 아파트 매매가격 백일 주 연속 하락. 하지만 범어동 아파트 값은 신고가 행진을. 최근에 나온 대구 수성구 관련 부동산 기사인데요. 저는 정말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네, 별거 없다고요? 솔직히 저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성구에서 나타나는 기이한 신호들 때문에 경각심이 생기는데요. 어떤 신호냐면 지난 칠월에 청약해서 미분양 났었던 수성구 범어동의 어나드 범어 아시죠? 여기가 최근에 고층 위주로 계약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대형 평형 위주이고 분양가도 이십억대부터 시작해서 결국 텅텅 빌 거다, 반값 할인해야 팔릴 거다 했지만 현실은 예상과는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 수성구 집값은 떨어질까요? 사실 떨어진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수성구의 케이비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계속 계속 하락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 대비 영 점 영이삼 퍼센트 하락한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세 지수를 보시면 전주 대비 영 점 영삼구 퍼센트 올랐는데요. 저희는 대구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전세가는 올라가면서 일부 인기 단지들의 매매가가 오르고 있는 건 아닌가, 작은 불길이 퍼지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싶은데요. 선생님은 이 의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이 가시나요? 이천육 년 팔월 입주한 황금동에 위치한 사천 세대 규모 인기단지 캐슬골드파크 전용 팔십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십일월 팔일에 천백십오 동 십오 층 물건이 육억 이천에 거래를, 십일월 삼일에는 천백십일 동 이십 층 물건이 사억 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의 평균이 조금씩 오르는 것 보이시죠? 모든 단지가 이렇게 오르진 않지만 현재 상황에 이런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전세가를 보시면 평균가가 삼억 오천대로 모이고 앞으로 더 치고 올라갈 흐름입니다. 왜냐면 물량이 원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도 등록된 전세 매물은 한 건 삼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래서 저희는 지금 수성구 부동산 흐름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는 이 데이터를 무시하면 앞으로 수성구의 입성이 불가능할 수도 있을 거다라고 극단적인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대구 집값은 하락할 거다, 지금 가격에 비해서 반토막 가격이 정상이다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보신 데이터와 저희의 예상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수성구의 이런 단지 흐름은 꼭 보시고 가능하시다면 이런 느낌의 단지로 선택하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대구 수성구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